오빠, 저 오늘 저의 하루를 기록하려고 우리 데이트하는 거를 찍을 거예요.
예. 예.
오빠 찍어도 돼요?
예.
오빠 얼굴 나와도 돼요?
아이고요?
네, 얼굴은 그럼 가릴게요.
예.
얼굴 나오는 거 싫어요?
아이고, 안녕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왜요? 못생겼어요?
아니요. 잘생겼어요.
<laughs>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예.
오늘 우리의 일정은 수원에서 좀 놀다가 결혼식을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일정이죠. 그러고 수업을 합니다. 수업을 오늘 끝까지 했다가 수업 정리를 하고 퇴근. 귀가 막혀서 안 들어가요. 귀걸이. 근데 안 막혀있지 않을까?
응?
내가 잘못 찾는 게 아닐까?
아니에요. 위험해요. 소독해야 돼요, 그거.
피나면 어떡해요?
아, 그러니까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응.
아, 저번에도 이러다가 한짝 잃어버렸잖아.
안 돼. 내가 들고 있을게.
아, 싫어.
가면 안 잃어버려. 주세요.
아, 나중에.
그거 하려고 그러죠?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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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하고.
주세요. 주세요.
어.
빨리. 빨리. 여기. 이거 아니잖아요. 빨리. 빨리. 주세요. 아, 하려고 그러죠? 빨리. 아니잖아요, 이거.
어.
빨리, 빨리. 그쵸. 열심히. 여기다가 넣어놓을 거거든요.
응, 내가 갖고 싶.
응?
내가 갖고 있을게.
여기다가 넣어놓으려고.
응. 근데 안 막혔을걸?
아니야, 막혔어. 이거 보니까 막혔어. 그거 취향하면 안 된다고.
바닥 튀김이, 네, 맞아요.
덮밥이죠.
튀김덮밥.
와, 그거 맛있다는데. 또
필소영 분식.
분식집이 많네.
영미식당이라고 해서 오리고기가 맛있대요.
와, 거기도.
골목식당에 나왔대요.
음,
진미통닭, 요것도 유명하고요.
와,
음, 유치회가 이거 근데 국물 해장국이어서 아니고, 어.
음, 오리고기도 냄새 빼겠다, 근데.
아, 그런가?
응.
그리고 수원은 또 다, 갈비가 유명하지 않아요?
수원요?
어.
수원 닭갈비 아닌데.
아니, 그냥 갈, 돼지갈비인가? 그거.
돼지갈비가 유명하죠. 주유소 찾아줘. 에, 바본가 얘 진짜. 길 안내 음성 바꿔줘.
실패!
안 할래 그냥.
<laughs> 안 할래 그냥?
응.
<laughs> 삐졌어요?
예. 응.
입 대빨 나왔니?
응. 이거 안 좋아 이거.
아니.
핸드폰 바꾸던 거 해야지.
<laughs>
못 싫어 못 싫어.
못 살아 못 살아?
응.
어? 맛있겠다.
응.
닭고기, 닭갈비? 닭고기?
오이 오이.
오리구이? 어, 추워.
오이 고기. 오이 고기는 불포화 지방산이라서 괜찮거든요.
<laughs> 아. 우리 오빠가 저 맨날 친구 결혼식 있으면 데려다 준다고 하는데 데려다 줄 때마다 배고프다, 뷔페 먹고 싶다. 그래서 어, 결혼식 때 밥 안 먹, 밥 안 먹으려고 했는데 어, 사주는 뷔페는 먹고 싶지 않다. 결혼식 뷔페가 먹고 싶다. 분명 데려다 준다고 해놓고. <laughs> 그래서 자기 옆에서 배고프다고 노래를 불러서 맨날 밥을 먹고 와요. 음, 지글지글. 좋아. 안녕, 인사해주세요.
응.
그림자 인사, 그림자 셔야주세요. 그림자 인사.
안녕.
<laughs> 눈치 보여서 손 안 꺼내지. 아, 추워요. 잘 나와요?
네.
수원화성 데이트. 와!
<laughs>
<laughs> 갈까요?
네. 끌까요?
네. 영상 찍고 있어요?
예.
아, 너무 추워요. 근데 어, 어, 추워.
너무 춥다 나.
언니 추워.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야. 하. 오빠 나와요. 인사해요.
안녕. 어, 나 이상하게 나온다.
오빠 원래 못생겨.
잘생겼는데.
못생.
음, 이상하게 나왔어. 저 안 찍을래요. 음,
원래 그 얼굴이 예뻐야지.
저 원래 잘 나오는데요.
풍했어? 어, 어떡해.
아, 무릎 제일 아픈 곳, 제일 아픈 곳이 쿵 있다고요.
<laughs> 응, 쿵했쇼. 울고 있어요.
고려 홍삼 스틱 먹고 가야지.
응? 해야다.
라.
그렇지.
약간 아저씨 느낌.
아니에요. <laughs> 엄청 좋은 노래라고 이게.
운전. 오늘 좀 바빠서 이렇게 여기 딱 수업을 들어가야지. 화이팅!